안녕하세요. 이에스길비뇨기과 원장 최민호입니다. 오늘은 오늘의 비뇨기과 이야기 여덟 번째 편으로 바세린 수술의 심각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초기의 바세린은 피부 상처 및 화상 부위에 도포하여 이후 보습을 강조하기 위한 기초 화장품으로 넓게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바세린을 성기에 주입함으로써 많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성기의 탄력도가 떨어진다거나 피부색이 검게 변한다거나 또는 피부가 딱딱해지거나 피부가 벗겨지거나 간혹 피부 괴사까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바세린은 주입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바세린을 주입하셨을 경우 바세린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바세린의 특성상 음경 피부와 유착이 너무 심하므로 비교적 적은 양의 바세린의 경우 바세린의 음경 피부 침범 범위가 넓지 않은 경우 바세린을 포함한 피부를 제거하게 되며, 침범 범위가 넓어 정상 음경 피부를 이용할 수 없을 경우 음낭의 피부나 대퇴부 피부 등을 이용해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적은 양의 바세린과 중증도 같은 경우엔 피부를 제거하고 바세린을 같이 제거한 다음에 봉합을 하지만, 이러한 많은 양의 바세린의 경우 피부 이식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아무래도 성기에 주입한 이물이기 때문에 다른 수술보다 출혈이나 염증, 감염 가능성이 높습니다. 처음에는 당김 및 피부 위축이 올 수 있으며 봉합사는 이 주 뒤에 제거하고 성관계는 한 달 뒤에 가능합니다. 또한 깊은 층에 주입된 바세린은 완전 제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바세린은 인체에 주입하는 재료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증 등이 생기기 전에 빨리 제거를 하시고 바세린의 침범 범위에 따라 여러 가지 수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